머물렀더라. 아멘. 여러분, 코로나 상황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기습적인 한파와 폭설 때문에 모든 것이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정 그리고 주님을 향한 사모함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 새해 첫 금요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함으로 참여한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수박 겉핥기가 아니라 제대로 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읽으며 그리고 예배 가운데 설교를 듣고 또 큐티를 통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들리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솔직히 이와 같은 영적인 경험과 은혜가 없이 그저 교회 문턱만 왔다 갔다 하는 종교 생활을 하는 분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이 은혜는 얼마나 값지고 귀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이제야 비로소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가 보다라는 그런 벅찬 마음도 잠시일 뿐, 우리는 이 단계에서부터 한 가지 커다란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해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다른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데, 그리고 이게 더 맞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내 뜻 사이에 차이와 그 간격 사이에서 갈등하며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이 둘 중에서 한 가지를 결정해야만 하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더욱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는 우리가 도무지 이해되지 않고 받아들이기 힘든 것들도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예레미야의 말씀 가운데 펼쳐지고 있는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의 상황이 그러했습니다.
국가의 운명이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에 놓여있는 남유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해서든지 나라를 멸망의 위기로부터 지켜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주변 강대국들의 힘을 의지하고 또 그들에게 도움을 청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은 결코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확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 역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일종의 막연한 기대와 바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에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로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들의 기대와 바람과는 완전히 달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은 결코 나라의 힘이 약해서 멸망과 쇠락의 길로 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남유다가 처한 이 상황과 본질적인 문제는 거기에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악과 불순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우상 숭배와 영적인 타락의 길로 치닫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나라의 멸망이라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고서는 그 어떤 회복의 여지도 희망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드기야 왕은 수하에 있는 사람들을 예레미야에게 보내서 다음과 같은 요청을 합니다. 예레미야 21장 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한 번만 그런 것이 아니죠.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인 예레미야 37장 3절 말씀을 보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해 줄 것을 재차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답은 초지일관 변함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뜻만을 이들에게 가감없이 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38장 앞부분에 보면 이런 그를 미워하는 남유다의 고관들이 시드기야 왕에게 예레미야를 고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결국에 이들은 나라의 평안을 구하지 않고 재난을 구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죄를 물어 감옥 뜰에 있었던 그를 진창 속 구덩이에 빠뜨립니다. 다행히 용기 있는 이방인 내시였던 에벳멜렉의 간청과 도움으로 예레미야는 구덩이에서 나와 시위대 뜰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은 어떠한 마음에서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 예레미야 38장 14절에서 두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예레미야를 직접 불러서 대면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인가를 다시 묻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는 혹시라도 고관들이 자신과 예레미야가 만나는 것을 볼까 두려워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인적이 드문 성전 셋째 문으로 그를 은밀하게 불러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나서 여러 번 죽음의 위협을 당했던 터라 이런 시드기야 왕의 말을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 왕에게 진실을 말하는 것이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시드기야는 다음과 같이 맹세합니다. 오늘 본문 16절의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시드기야는 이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까지 들먹이면서 예레미야의 안전과 생명을 보장해 줄 테니 자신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말해달라고 회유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에게 말씀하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의 말씀 같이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여러분, 이 긴 두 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바벨론에게 항복하면 살겠고 그렇지 않으면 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에게 주신 마지막 기회였는지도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중에서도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될 수 있습니까? 바벨론이라는 이방 나라를 대적해서 끝까지 결사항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바벨론이 결코 선하거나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기 때문에 유다를 쳐서 점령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벨론은 단지 죄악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심판과 징계의 수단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시드기야 왕은 자신에게 처한 이와 같은 현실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염려가 되는 것도 많았고 걸리는 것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의 이 분명한 대답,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그는 결단을 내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다음과 같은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어떤 상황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미 먼저 바벨론에게 항복한 사람들이 왕으로서 자신이 바벨론에 항복한 자신을 조롱하게 될 것을, 그리고 그들에게 당할 수치와 모욕을 시드기야는 염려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시드기야와 당시 남유다의 고관들은 지금 왕과 통치 세력으로서 누리는 권세와 영화를 내려놓기 싫었던 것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세워진 허수아비 왕이었던 시드기야, 그는 지금 바벨론에 끝까지 저항해야 한다라고 거세게 주장한 고관들의 눈치를 보아야 했습니다. 반대로 눈앞에 밀어닥친 바벨론의 위협이라는 두려운 현실도 결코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상황을 살피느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딱 맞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레미야는 두려움 속에 선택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시드기야에게 다음과 같은 간곡한 호소를 합니다. 오늘 본문 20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예레미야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그리고 사람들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직 왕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십시오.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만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대부분의 선지자들은 거짓 평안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현혹된 남유다의 고관들과 백성들 역시 남유다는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라도 자신들의 뜻과 생각을 이처럼 관철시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런 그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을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으로 보는 이 등식에 대해서 조금 의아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펼쳐지고 있는 지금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에게 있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순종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었습니까? 다름 아닌 바벨론에 항복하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오늘 본문 21절로 23절의 말씀을 통해 항복하기를 거절하면 일어나게 될 결과에 대해서 시드기야 왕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유다 왕국에 장차 임하게 될 현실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시드기야가 지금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조롱과 수치와는 비교할 수 없는 비참함 그 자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음에도 여러분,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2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지금 예레미야의 안위를 시드기야가 걱정하고 배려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는 사실을 은폐한 채 우유부단함으로 아무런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고관들이 예레미야에게 왕을 만나서 나눈 대화의 내용을 물으면 단지 자신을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말기를 왕에게 요청했다라고만 말할 것을 지시합니다. 아마도 이렇게 시드기야는 모든 상황이 잘 마무리되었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예레미야를 만나고 나서 고민과 갈등으로 밤을 지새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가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다음 장인 예레미야 39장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성은 바벨론에 함락되어 다 불타버립니다. 그리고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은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그 역시도 눈이 뽑힌 채 사슬에 결박되어 바벨론에 끌려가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남유다의 백성들 역시 바벨론에 끌려가 포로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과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더 좋은 것과 덜 좋은 것을 선택하느냐와 같은 그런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생명이 죽느냐 사느냐가 달린 너무나도 심각하고 중대한 문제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뜻에 항복하면 당장은 어려움과 손해가 있을 것 같지만 우리는 생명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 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눈앞에 보이는 상황 그리고 사람을 두려워하여 하나님 뜻에 항복하지 않을 때 우리는 오늘 본문의 남유다 그리고 시드기야가 경험했던 비참한 결말이 뒤따르게 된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특별히 시드기야 왕을 통해 두려움 가운데 흔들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듣기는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지식적으로는 이해하고 있지만 그 말씀이 구체적인 우리의 삶의 상황 가운데 들려질 때 과연 우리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 항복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뜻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문제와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 앞에 순종하기보다는 오늘 본문의 시드기야처럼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기를, 뭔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만을 간구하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까? 여러분, 언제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현실 앞에서 시드기야처럼 자신을 속이며 결단하지 못한 채 이리저리 끌려다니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오늘 이 말씀 앞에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항복할 때, 진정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반드시 우리에게는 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역설이 어디에 있습니까? 죄인된 우리 스스로에게는 구원받은 길이 없음을, 그 어떤 해답도 없음을 인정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주님 앞에 나와 항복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십자가에 내가 주님과 함께 못 박혀 죽을 때 거기에 죄사함이 있고 구원과 영생의 복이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2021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주신 표어처럼 은혜 안에서 강하게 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년 초부터 시작되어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라는 상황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또한 언제 회복될지 모르는 불안감과 삶의 근심과 걱정들이 우리에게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우리의 이 상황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음을 믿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이와 같은 혼란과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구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철저히 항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악한 원수 마귀 사단은 우리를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거센 공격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피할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하면, 하나님께 항복하면 여러분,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 마귀 사단은 두려워 떨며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라는 하나님의 뜻과 사명 앞에서 철저히 순종하셨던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내어 맡기셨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의탁하는 절대적인 순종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철저하게 항복하는 자의 표본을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순종과 항복을 통해 우리에게 부활과 영원한 승리가 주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1년 올 한 해를 살아갈 때에, 그리고 이 땅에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철저하게 항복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도 상황과 현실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을 의식하고 두려워함으로 결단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오늘 본문의 시드기야처럼 더 이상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 모든 뜻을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주님께 항복할 때 여러분, 거기에 참된 행복이 있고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항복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가장 복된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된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게 하시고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께 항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보다 내 뜻과 생각을 고집하며 내세우려고 하는 어리석고 교만한 마음 우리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진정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드기야처럼 세상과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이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 하나님의 뜻에 항복할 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